내가 당신에게 처음 반했을 때, 웃는 얼굴로 날 바라보며 내 이름 불러줬을 때, 그때예요. 뭔가에 이끌리듯 신기하게도 그때 그 순간 나의 마음이 찌릿했고, 그대의 목소리, 얼굴, 표정, 모든 게 미치도록 설레서 이거 왜 이러지 했었죠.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그대는 날 보며 웃었고 이름을 불러줬다는 것만으로 그 순간 나의 계절은 온통 봄이었어요. 그래요. 그대는 어느 순간 갑자기 나에게 봄으로 다가왔고 메마른 세상을 꽃피웠어요. 온 세상이 향기로웠고 온몸으로 그대를 온전히 안고 싶었어요. 그대가 내 여자였으면 했어요. 그대가 내 이름 부를 때마다 나는 또다시 한번 사랑에 빠졌고 내 마음의 꽃은 다시 한번 피어올랐어요. 이 이상 사랑에 빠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그대가 좋았어요. 왜 그렇게까지 된 건지는 나도 모르겠어요. 그냥 당신이 운명처럼 느껴졌어요. 난 그래서 지금 당신과 이렇게 손을 잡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몰라요. 그때와 지금 달라진 건 없어요. 그대가 계속 좋아요. 달라진 게 있다면 지금은 그대의 웃는 모습뿐만 아니라 모든 모습이 다 좋아요. 그리고 내 이름 불러줄 때 정말 사랑스러워요. 내 이름 불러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계속. 언제든 부르면 만나러 갈게요. 곁에 있을게요. 내 이름 불러줄래요?